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8월 30일 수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알림 소식은요, 꾸미기 배경이 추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싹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가든 1차 이벤트를 지금 다 끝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나온 가을 이벤트 아이템이랑 여러분들한테 조금 비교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앞마당, 뒷마당, 그리고 하늘 배경, 그리고 울타리까지 요렇게 나왔고요. 저는 안 살 것 같습니다. 너무 붉어요. 너무, 너무 색깔이 쨍해. 이거 약간 전형, 그러니까 동양풍 하늘인 건 알겠거든요. 근데 요 배경 자체가 약간 핏빛 하늘 <laughs> 배경, 이거 약간 핏빛 하늘 배경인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여기에다가 요런 하늘이라 요런 하늘이라 차라리 이게 아니면 옛날 하늘, 예전에 나왔었던 하늘 중에 보름달이 뜬 하늘이라고 있습니다. 차라리 이게 훨씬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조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은 새로 나온 배경은 이렇게 띄워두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배경 자체 하늘이 300짜리가 나온 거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너무 붉은 배경이라 가지고 그거는 조금 취향이 많이 갈릴 것 같아서 이거는 일단 요렇게 미리 보기로 띄워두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방석, 그리고 흐르는 강, 그리고 요게 아마 동물 상호작용이 있겠죠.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게 이번에 나온 이벤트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나온 가을 이벤트를 여러분들한테 조금 보여드릴까 해요. 잠깐만. 일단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게 예전에 나왔었던 툇마루 아이템이거든요. 요거 참고로 두 개는 딱 붙겠죠? 이게 미묘하게 단차도 있고 딱 붙진 않습니다. 이거 자체는 딱 붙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방석 아이템은 당연히 이거는 두 개가 딱 붙겠죠. 요렇게 하면은 딱 붙는 아이템이고요. 흐르는 강도 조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흐르는 요게 흐르는 강 러그인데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이게 딱 붙는지? 딱 맞습니다. 나름 딱 맞고요. 색감 차이는 조금 있는데 그 옆에 돌멩이 차이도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다른 흐르는 것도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이벤트 아이템 흐르는인데 이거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차이가 진짜 픽셀 단위 상관없이 딱 붙기는 하지만은 색감 차이라던가 이렇게 사이즈가 좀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확인해 주셨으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나무가 있어요. 가을 나무가 몇 개가 조금 있거든요. 요거랑 그리고 요게 이제 이벤트성으로 나왔었던 아이템 나무이고요. 그리고 조금 커다란 나무가 있습니다. 작년에 출시가 되었었던 그래 이거 키 큰 가을빛 나무, 그리고 벤치도 있어요. 공원 벤치도 있고요. 요거 말고 시즌 챌린지 아이템으로 나왔었던 커다란 단풍나무도 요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여기 이거 있다. 떠도 연못 아이템, 그리고 해머 요렇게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있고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laughs> 가을 배경으로 변경을 하고 보여드리는 게 훨씬 더 낫겠죠. 가을 배경으로 좀 바꾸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아마 reissue가 될 때 저 커다란 가을 나무도 다시 reissue가 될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저거를 아마 된다라고 하면 각각 두 개씩 더 만들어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여러분 제가 예전에 이걸로 꾸민 배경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도안을 날려먹었어. 어디다 저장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디다 저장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도안 자체를 날려먹어. 도안 자체가 없어가지고 다시 꾸민다라고 하면은 그냥 아예 다른 테마 같은 느낌으로 꾸밀 것 같고요. 커다란 나무가 날라갔네. 요거랑 요거랑 요것도 요렇게 배치를 다시 해줄게요. 가을 나무 자체는 아마 다시 reissue가 된다라고 하면은 뒤에 보이시는 커다란 나무 정도는 다시 구입을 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요게 이제 이벤트 아이템이고, 요게 작년에 가든 이벤트였던가? 아무튼 가을에 출시했었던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비교를 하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딱히 상호작용이 없는 것 같아요. 잠깐만, 상호작용이 있나? 아쉽게도 뒤에 있는 거는 딱히 상호작용이 없는 것 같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쨍한 느낌의 붉은색 단풍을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이번 배경이랑 이번에 요 아이템을 획득을 하시면 되시는데, 그게 아니시고 나는 그냥 진짜 무난한 듯한 느낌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그냥 예전에 제가 구입한, 작년에 나왔었죠. 요거를 구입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거를 잠깐만 시간대를 바꾸고 뒤에 가을로 한번 바꿔볼게요. 바꾸면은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아이템 제외하고입니다, 여러분. 이런 느낌이거든요. 잠깐만. 봄, 여름, 가을, 가을, 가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해요. 저는 만약에 제가 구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진짜 쨍한 느낌보다는 그냥 범용성 있게 쓸 수 있는 이 왼쪽에 있는 가을 배경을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오른쪽 배경이 신배경이라서 좋기는 한데 너무 쨍한 느낌이라서 눈이 되게 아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이 요즘 새로운 배경에 재미가 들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앞마당 배경 쪽에 커다란 나무를 한두 개씩 꼭 배치를 하더라고요. 저게 좋기는 한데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카메라 각도로 볼 때도 그렇고 여러모로 좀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저는 저게 조금 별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받아주도록 하고요. 내일 알림 소식은 타마쿠키가 출시를 한다라고 합니다. 드디어 타마쿠키가 출시를 하고, 다행히도 이거 갤러리 쪽 보니까 삼성짜리가 동상이랑 레코드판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게 삼성이더라고요. 그래서 되면은 상황 봐서 그냥 바로 정가를 쳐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정가 쳤는데 만약에 공짜 쿠키 나왔는데 똑같은 거 나오면은 좀 배가 좀 그렇겠지만 타마쿠키 나오자마자 저는 그냥 안전하게 정가를 쳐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재원님 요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똑같은 걸로 답례해 드릴게요. 영영님도 SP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영님 SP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거 나한테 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어? 감사합니다. 없는 거야, 이거. 감사드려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타마쿠키 자체는 제가 제 돈 주고 뽑지는 않을 거고요. 정가 그냥 칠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나오자마자 그냥 빠르게 정가 쳐서 마음 편하게 포캠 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비가 계속 옵니다, 여러분. 비가 계속 오니까 특별히 비조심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